They can try to tear us down, but the sun comes back around.
린을 왜 못 써?
I feel so light, I feel so free.
린을 왜 못 써? 린 쓰려면 키리엘 넣어야 돼요?
No gravity, you and me, me and you.
린 쓰려면 키리엘 넣어야 돼요?
To make it through the moment's now, eyes open wide. Tonight the stars collide.
아, Stars Collide요, 이거.
You and me, me and you, that's all we need to make it through.
네.
The moment's now, eyes open wide. Tonight the stars collide.
아, 그래요? 저한테 달라고 하시면 되는데. 빵야!
They can try to tear us down, but the sun comes back around.
루스월드님 어서오세요.
I feel so light, I feel so free. Touch the sky, no gravity. You and me, me and you, that's all we need to make it through. The moment's now, eyes open wide. Tonight the stars collide.
자, 일단 지금 세팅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 린을 어디다 줘야 될지 몰라서 첫 번째 자리에 줬는데, 속속 생생의 축복의 50% 부활, 이거 속공 치확 약점을 줬고요.
They can
잠재를 아직 다 못 찍었어요. 약점 치댐 즉사를 줬고 생명 마법 방어력을 지금 못 찍었어요.
light, I feel so
형제 날먹체님 어서오세요. 델론즈는 속속 반격에 관능 축관
you and me, and you. Make it through the moment's now.
이렇게 끼고 있고, 콜트는 속반이겠죠. 축중, 반격, 흡혈, 속공. 여포는 약약 반반이겠죠.
생명, 권운중, 치확, 약점, 약댐, 여포. 얘는 속생, 축부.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하고 있어요. 린, 여포, 각성 둘 중에서는 왜 린부터 해야 돼요? 네, 키리엘 대신 델론즈인 이유는 일단 반사랑 치확 때문인데, 델론즈가 각성 스킬을 올리면 치확을 올려주고 팀 전체 반사가 있기 때문에 키리엘이랑 포지션이 겹친다고 생각하면 돼요. 린, 나 각성 스킬 읽어보지도 않았는데 버프 3턴 감소, 4턴 감이네요. 얘는 생추뎀에다가 횟수제 버프, 각성 스킬. 린의 각성은 두 번 입히고 관통에 방문해야. 린 각성이 지금 좋다고 합니다. 방덱을 상당히 잘 잡는다고 하네요. 와우. 근데 아직 방덱을 못 만나서 모르겠어. 방덱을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아이고, 졌다. 공략 상대로는 딱히 저 자리가 아닌가? 방덱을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공략 상대로는 타카가 좋다고요?
저 왜 자꾸 왔다 갔다 해? 폰이라서? 린이 후방이라고요? 린 공덱이요? 아니던데 아까 만나볼 때는? 방덱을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방덱이 안 보이네? 방덱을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 방덱. 아, 시몽이 린 공덱 만났다. 자리 봐야겠다. 린 자리. 아, 여기는 린보진이네요? 오, 저기는 린보진이네. 커트라이님이 말한 덱이네요. 린보진 딜 궁금하다. 텀버플 몇 번 감소시키는 거야?
That guides our way all through the night. I know we can find a way if we close our eyes. We can stay young forever. I know we can
아이고, 이거를 린이 여포를 죽었네.
if we all go together.
야, 린 각성 스킬 쓴다. 린 각성 스킬. 용주초래. 보진린 각성 스킬 한번 봅시다. 뭐야? 생각만큼 왜 그렇게 안 세냐? 뭐지? 왜 생각만큼 안 세냐 방금? 멋있긴 한데 왜 생각보다. 뭐야, 델로니가 더 센데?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야? 아까 타카 대기 때는 시몽님한테 졌거든요? 야, 드디어 만났다, 방덱. 드디어 만났습니다. 즉사덱을 만났어요. 델론즈 보신덱은 또 뭐야? 신기한 덱 많이 있네? 그건 뭔 덱이야? 이거 매즈덱.
I know we can find a way if we close our eyes. We can stay young forever.
다 통감했어, 일단. 미워라는 캐릭을 모르겠어요.
We can reach a place
그게 떡밥인지 진짜 나오려고 그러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if we all go together.
지금 크리스가 자꾸 지가 와서 스킬 쓰고 지가 죽고 막 이러고 있는데 레이드 친구 구하신다네요, BJ 방구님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린의 턴감인데. 아이고, 린이 죽어버렸네요.
이거 감장 걸려서 질각인데? 설마 이거를 밑에 거 쓰면은 대박이다. 밑에 거 쓰면 대박이다. 아! 야, 근데 왜 자꾸 지가 튀냐? 아! 이걸 개이득이네. 어떻게 됐던 개이득이네. 아. 반사 개이득? <laughs> 칼레론 굿잡. 개이득? 아, 이게, 씨. 방덱 왜 안 맞나? C방덱이 아니고요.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방덱 왜 안 맞나입니다. 아이씨, 방덱 왜 안 맞나요? 아이씨, 방덱 왜 안 맞나? <laughs> 이분은 지금 에이스를 쓰고 있네요.
To die, keep me down, but I'll put the flame out. You can't get to me.
12시 남았네요.
Throw your sticks and your stones, go break all of my bones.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You won't take my soul, you can't get to me. And there is no barricade that I can't tear away.
네, 12시 됐어요.
Shoot me down, but fire away, away. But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
12시!
But I'm a heavyweight.
관통의 턴버프 감소.
I'm a heavyweight.
와우.
Push me down to the ground.
와우.
What goes around comes around. You won't put the flame out. You can't get to me. Say what you wanna say. Go take it all away.
와우. 다 죽겠는데, 이거에?
I'm here to stay. No, you can't get to me. And there is no barricade that I can tear away. Shoot me down, go fire away, away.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기고 있다, 야. 야, 린이 뭐가 <laughs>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잘 이기네. 인정? 뭐 이런 거지? <laughs> 아니, 방덱을 만나보라고, 방덱 좀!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나 방덱이잖아. 나랑 도라에몽님은, 그 전에 주셨을 것 같아. 그 전에도 졌을 것 같아. 아, 델론이한테 스제 저항을 달아줘야 된다고요? 알겠어요. 세나하는 모습이 어색하다고요? 저 세나 BJ예요, 여러분. 이첼이 세나 BJ 아닙니까? 저 세자랄이에요, 나름. 다 질문하십시오. 저한테 오늘 세븐나이츠 질문 다 해보세요. 방덱 파해법을 알려드립니다. 방덱을 잡으려면은 겁나 세면 됩니다. 축죽 막 주고. 아, 방덱이 공덱이요? 방덱이 공덱이요? 방덱이 공덱을 잡는 방법은 방덱을 안 하면 됩니다. 공덱하시면은 방덱이 공덱을 잡을 수 있어요. 콜트 대체요? 네, 없습니다. 콜트 대체가 있으면은 사람들이 기를 쓰고 돈 쓰면서 콜트를 안 뽑겠죠? 넷마블이 똑똑하기 때문에 콜트 대체를 안 만들었어요. 야, 저 데랄이냐? 실화냐, 데랄 부활? 안녕히 가세요.
부부를 낳으면 어떻게 될까요? 콜트 반격 맞고 바로 댐지자. 부부는 쓰긴 쓰는데 콜트 있는 덱 만나면 아, 졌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둘몽님은 링각성 보고 뭐라 하심요? 링각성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하고 코스튬만 보고. 오, 이번 코스튬 까리한데 끝. 메타 메타 문문. 이첼님 남성이신가요? 저거 남잔데 한약을 잘못 먹어서 목소리가 부작용이 온 거예요. 네, 한약을 잘못 먹었어요. 코스튬 살려고 세나는 소문이 사실인가요? 아니요? 아닙니다. 저 그렇게 코스튬이 많지 않아요. 부질없다님 어서오세요. 저 이번에 얼굴 살짝 공개했어요. 아주 남성적으로 생긴 제 얼굴을 공개했습니다. 못생겼어요, 네. <laughs> 개 닮았어요. 저 개같이 생겼어요. 아, 있는 거는 제 인스타인데 그 사진이 좀 잘렸고 여기도 있을걸? 어딨지? 아, 가리개 있다. 잠깐 이거 보고 보여줄게, 내가. 하도 사람들이 이첼이 파우 끔쩍끔쩍 김진혁 이체리님 햄채몇 막 이래서 제가 햄버거를 한 번에 많이, 아니 저 음식 자체를 한 번에 많이 못 먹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살짝만 공개했어요. 다 공개한 건 아니고 눈만 거의 공개했어요. 네, 저는 한 번에 많이 못 먹어요. 길단에 밥피증이요? 몰라? 받는 거는 안 될걸요? 여기 보면은 제가 이 캐릭이 오른쪽에 있는 보라색 캐릭이 그게 저 그려주신 건데 실물 사진 이렇게 생겼거든요. 잘 보이세요, 여러분? 지금은 머리를 한 이 정도 잘랐어요. 이만큼 잘랐어요, 이만큼. <gasps> 와, 녹색님! 초콜릿 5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눈이 약간 처져서 개같이 생겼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볼빨간 입질이. 네, 이렇게 저걸 보고 그린 게 이 사진, 이 그림이죠. 거울을 보고 그린 게 이 그림이에요, 이거. 감사합니다. 녹색님 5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날로 먹다니 뭘 날로 먹어요? 제 인스타 가면 사진이 있어요. 눈 뜬 사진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저게 예전에 하도 제가 사진을 막 올리면은, 사진 올리면은 막 그러잖아. 사진 올리면 남자분들이 자주 하시는 말이 뭐, 에이, 여자 사진 못 믿어, 못 믿어! 막 이래서 제가 동영상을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동영상을 스샷을 한 게 저거예요. 동영상 시작 부분이 눈을 감고 있다가 제가 눈을 떠서 깜빡깜빡하고 한쪽 눈 윙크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안 돼서 눈을 부들부들부들부들 떨다가 이렇게 하는 동영상이 있는데 그 동영상을 스샷한 게 아까 그거예요. 제 인스타 아이디는 이첼, 이체리입니다. 다음에 혹시나 제가 좀 신경의 변화가 생기면은 동영상도 공개하도록 할게요. 소미 아이니 안녕하세요. 잘 이긴다. <laughs> 왜 좋은지 모르겠는데 잘 이긴다. 아니 근데 방덱을 만나거나 같은 린덱을 좀 만나고 싶은데 이거 계속 볼 거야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계속 볼 거예요? 저 지금 시청자가 129명인데 추천이 20개인데 추천 한 번씩만 주시면 안 될까요? 추천 한 번씩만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많은 건 바라지 않겠습니다.
Hey everyone, welcome.
추천 감사합니다.
Welcome to the MFY Music, the best free electronic dance music every day.
This is the MFY Music Podcast.
사진 왜 이렇게 크냐고. 인스타가 사진이 잘려요. 그래서 아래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대갈장군 같아. 안 그래도 장군감인데. <laughs> 아니 왜 내 이마 가지고 뭐라 그래? 내 이마가 어디가 어때서? 야, 어른들이 보면 아이고 우리 체리 이마 넓은 게 아주 성격도 훤하겠구만 이러거든? 미녀의 이마입니다. 이마 미녀 소리 많이 들었어. 막내님 어서오세요. 현실 뭐? 현실 뭐? 야, 이거 계속 볼 거야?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더 해보자. 야, 린데 만났다. 개꿀. 저 비공개요? 저를 팔로우 해야죠. 아, 이것도 림보진이네. 림보진이네. 다들 림보진을 쓰시네. 저 얼마 전에 델롱이 잠재요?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얼마 전에 키 쟀는데 159.2 나왔다요. 헐!
SR대님 272개 후원 감사합니다.
아, 록스님 감사합니다. 와, 오늘 별풍선 몇 개 받았어요. 저 막 100개밖에 못 받아가지고 그랬는데 감사합니다, 루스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몸무게 51? 50? 51? 좀 통통해지면 53. 이쯤 되면 이제 다이어트 시작. 그럼 50까지 빼고 또 처묵, 처묵, 53, 다이어트 <laughs> 시작. 다시 빼고 또 처묵, 처묵, 53, 다이어트 시작. 그래서 내가, 아! 나 요즘 다이어트 중이야 하면, 아, 이제 이찔이고 53이구나. 이렇게 하면 되고, 요즘 막 내가 막 방송에나 막 야식 막 먹으면, 아, 이찔이가 좀 많이 빠졌구나. 그러면 되고, 내가 또, 아! 저 이제 다이어트 해야 돼요. 그럼, 아, 이찔이가 또 53이구나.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 근데 세상에 맛있는 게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맨날 안 먹고 사냐, 안 그래? 자, 일단 녹화는 종료하고.